안녕하세요. 마라 음식은 이미 우리나라에서 매니아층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범죄도시를 통해서 인기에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어, 뭐야? 졸라 맛있어.
야, 이거 맛있네.
이거 어디서 팔아요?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런 마라탕콩이 있었어요? 이거 되게 맛있다.
마라 음식을 완벽하게 파헤치는 시간, 저희는 꼭 먹어봐야 할 음식, 그 중에서도 마라 음식을 다뤄볼 예정이에요. 더 이상의 수식어가 필요 없는 그야말로 중국 음식에 있어선 대표적인 존재죠. 마라 음식은 음식이 아니란 이야기를 양면적으로 들었습니다. 향을 폄하하거나 매워서 입에 담지도 못할 음식인 비난이기도 했고, 살아생전 이렇게 강한 중독성을 지닌 음식에 대한 새로운 존재적 극찬이기도 했죠. 중국 음식이 우리 입맛에는 향이 강하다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이제는 양꼬치를 서두로 마라탕, 마라훠궈, 마라샹궈까지도 누구나 즐겨 찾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매운맛에 대한 애정이 깊은 우리 문화와도 아주 잘 맞는 음식이었던 거죠. 요즘 번화가 같은 거리를 가보면 텅텅 비어있는 곳이 많이 있긴 하지만 마라 음식을 파는 곳은 늘 북적입니다. 이제는 강한 중독성으로 받아들여지면서 존재감을 확연하게 드러내게 됩니다. 마라는 우리나라 매운맛과는 다른 새로운 매운맛, 중국 현지의 매운맛인데요. 일반적인 짜장면이나 탕수육이 지배했던 국내 중식시장에서 다양함이 생겨나고 있는 것이죠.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 등 쉽게 접하기 어려웠던 지역의 토속 음식을 에스닉 푸드라고 하는데, 지역 특산 식자재나 향료를 써 고유의 맛과 향을 물씬 풍겨 이국적인 맛, 향을 내는 에스닉 푸드가 외식업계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방송이나 여행 등을 통해 해외 로컬 푸드를 접하는 기회가 많아지면서 국내 소비자들의 입맛에 맞춰 개량된 퓨전식보다 맛과 향이 낯설더라도 현지의 오리지널 맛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낯선 먹거리에 대한 거부감보다는 호기심으로 예전보다 적극적인 소비자가 늘어나면서 우리 입맛에 맞춘 퓨전 레시피보다 현지 특유의 맛과 향을 살린 레시피의 먹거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나라에도 마라떡볶이, 편의점 마라 시리즈로 마라족발, 마라만두, 마라삼각김밥, 마라치킨 등 다양한 마라 소스를 활용한 음식들이 나오고 있어요. 잘 만든 제품은 진열만 하면 바로 품절 대란이기도 하죠. 이것은 마라탕이나 마라샹궈 같은 요리는 한번 먹을 때 가격과 양으로 한번 먹으러 가기 힘든 반면 학생들이나 젊은 직장인 사이에서 일상적으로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가심비 넘치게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맛없는 마라 소스를 구매하게 되면 정말 맛이 없습니다. 어차피 그 양은 비슷할 텐데 무슨 차이가 있는 건지 즐겨 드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인터넷 홈쇼핑에서 살 수 있는 마라탕, 훠궈, 홍탕용 소스는 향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환기가 잘 안되는 방에서 육수를 붓고 끓이면 집안 전체가 고추기름 냄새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그만큼 외부에서 먹기 적합한 음식으로 마라 음식들이 흥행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바로 이 화제의 중심, 마라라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다양한 마라가 들어간 마라 덕후라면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심도 깊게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음식은 보통 강렬한 음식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매운 음식을 꼽으라면 다들 쓰촨성의 마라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재료가 뒤죽박죽 섞여 혼란스러운 모습을 빗대어 마라탕 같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마라탕은 쓰촨 스타일의 샤브샤브로부터 변화된 스타일의 요리로 그 맛은 샤브샤브와 비슷합니다. 중국에선 이미 전국적으로 대중화된 음식이라서 동네 골목마다 마라탕집이 있으며 장량 마라탕 같이 연예인들이 자기 이름을 걸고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마라탕은 글자처럼 탕이고 국물이 있는 음식이지만 중국인들은 우리나라처럼 국물이 있는 음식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건강에 좋지 않다고 여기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마라탕이 중국 전역에 퍼지면서 대표 음식이 된 것은 아이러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음식점에서만 볼 수 있는 중국 요리들이 중국에서는 길거리의 노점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길거리의 음식들이 그 나라의 대표 음식처럼 발전하는 것도 마라 음식의 한 묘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떡볶이가 바로 대표적인 음식이죠. 우리는 길에서 마라 음식을 접해볼 수 없지만 중국에서는 손님이 다시마, 감자, 메추리알, 닭의 위, 당면 등과 같은 샤브샤브 재료 중에서 선택하면 노점상이 곧바로 직접 큰 가마의 국물에 데쳐 소스를 발라주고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마라탕의 유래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마라탕은 쓰촨 러산에서 유래한 중국의 음식입니다. 쓰촨 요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보자면 중국의 곡창지대로 유명한 쓰촨 분지는 해산물을 제외한 사계절 산물이 풍성해서 동식물이나 채소류, 민물고기를 주재료로 한 요리가 많습니다. 더위와 추위가 심한 기후에 맞춰 향신료를 많이 쓴 요리가 발달한 것이지요. 그래서 매운 요리와 마늘, 파, 고추를 사용하는 요리가 많다고 합니다. 신선하면서 절이고 매운맛이 나는 누룽지탕, 마파두부 등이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동북 지역에서는 마라촨이라고도 불리며 꼬치를 육수에 담가 샤브샤브처럼 먹는 마라탕도 있고 원하는 재료를 담아 한 번에 조리하는 마라탕으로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마라탕에 사용되는 주재료는 두부, 소고기, 만두, 어묵, 상추, 연근, 버섯, 국수, 돼지, 간, 돼지 허파, 감자, 메추리알, 소시지, 고구마 등등이고 양념으로는 깨, 장, 생강, 마늘, 고추, 후추, 소금 등이 들어가는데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샤브샤브와 다른 점이라면 손님이 주문한 재료를 곧바로 섞어 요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인 맛은 알싸하면서 국물은 얼큰한 게 특징입니다. 드셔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매운맛과 조금은 다른 느낌인데요. 마라라는 얼얼한 맛을 내는 중국 향신료를 이용해 만들어냅니다. 마라는 마비를 뜻하는 마, 매울라라는 뜻으로 맵고 얼얼한 탕 요리입니다. 실제로 맵다는 느낌이 우리나라 느낌과 다른 얼얼하게 매운 느낌이죠. 육두구, 화자오, 후추, 정향 등을 넣어 입안이 얼얼할 정도로 알싸한 매운맛을 내는 중국을 대표하는 향신료입니다. 마라탕의 혀가 얼얼하게 마비되는 듯한 느낌은 바로 화자오라는 재료 때문입니다. 식당마다 맛 차이는 있겠지만 뭔가 미묘하게 느끼한 맛이 있기 때문에 처음 먹어보는 사람들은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는 있습니다. 특히 매운 음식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음식입니다. 가게에서 먹는다면 다른 달콤한 요리를 시켜 같이 드시면 좋겠죠. 이제는 중국 요리가 차이나타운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인기가 생긴 만큼 점점 우리나라에 맞게 맛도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마라 향신료의 그 알싸한 맛은 처음에는 조금 적응이 안 될지라도 자꾸만 생각나는 맛이니 접하지 못했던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마라 채널을 시작하면서 마라와 관련된 다양한 사연들이나 이야기를 아래 메일로 보내주세요. 사랑 이야기나 재밌는 에피소드 아무거나 상관없이 당첨된 분들에게는 필수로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